마이크 어디 갔어 이나? 아니, 이유야 마이크 어디 갔어 마이크? 동전을 넣어줘. 이거 핑크퐁 노래방 마이크. 동전을 넣어줘. 나어줘 동전을 넣어줘. 공간을 넣어줘. 공간을 넣어줘. 아, 핑크퐁이랑 노래. 우리 그거 부르자 공룡 요리사. 아니야 이거. 사건반지. 사건반지. 꼼짝마! 널 체포한다! 엄마 이아 진짜 맞아 맞아 어린니 응, 노래방이야 맞아 우와 啊。<laughs>